좋으신 하나님, 거룩한 주일 예배의 자리에 있게 하심 감사드립니다. 무엇 하나 큰 소리 칠 것 없는 연약한 우리 새로운 마음으로 신령과 진정으로 전능하신 하나님께 예배합니다. 영광받아 주옵소서. 말씀을 전하고 듣기 전에 먼저 준비했던 예물을, 헌금을 드렸습니다. 힘들고 어려운 세상살이지만 십일조가 늘어가게 하시고 감사의 조건이 많아지게 하시며 하나님께 풍성히 드리고 이웃에게 넉넉하게 베풀고 자신들도 윤택하게 사는 삶이 되도록 도와주옵소서. 여기 지친 몸과 마음으로 예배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상함을, 아픔을 하나님께 맡깁니다. 치료하여 주옵소서. 회복시켜 주옵소서. 이 달에도 세상이 줄 수 없고 세상이 알 수도 없는 평안이 예배하는 성도들에게 충만히 임하기를 소망합니다. 군대로, 객지로, 외국으로 흩어져 있는 성도들 어느 곳에 있든지 하나님의 사람으로 소금과 빛의 역할을 감당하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병든 이들, 나이 들어 쇠약해져서 요양원, 요양병원에 계신 분들, 이런저런 이유로 삶이 어렵다 느껴지는 모든 이들에게 하나님께서 힘을 주옵소서. 세계 곳곳의 지교회와 형제교회, 협력교회, 선교지, 선교사 모두에게 하나님이 예비하신 은혜를 부어 주옵소서. 같은 시간에 간화실, 교육부실, 유아실, 농학교에서 예배하는 성도들 은혜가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부족한 종이 말씀 전합니다. 능력 있게 전하도록 성령께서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기쁨과 감사로 새 달을, 새날을 맞았으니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삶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6월은 특별하게 나라를 생각하는 달입니다. 목요일은 나라를 지키기 위해 목숨 바친 이들을 기억하고 기념하는 현충일이지요. 그리고 마지막 주간에는 6.25 한국 전쟁이 시작된 날도 있습니다.
우리가 자유를 누리며 사는 것, 안정된 나라의 국민이라는 것에 대해서 감사하며 살아야 합니다. 그저 뭐 정치인들이 싸우고 뭐 엎었다 제쳤다 하고 그렇지만 그래도 구석구석에서 자리를 지키는 이들이 있어서 이 나라가 평안한 겁니다. 정치하는 사람들은 자기들 때문에 뭐 그런 줄 알고 있는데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다 우리가 잘해서 그런데 말이에요. 예. 특별히 예수 믿고 구원받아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었음을 감사하며 사시길 바랍니다. 우리 옆에 분과 인사합니다. 예배의 자리에서 만나서 반갑습니다. 이렇게 우리 성경을 들고 고백하겠습니다. 높이 듭니다. 저는 예수 믿어 구원받았습니다. 저는 예수 믿어 하나님 자녀 되었습니다. 저는 예수 믿어 천국 백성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선물로 주신 오늘 하나님 말씀으로 가르침을 받습니다. 눈을 열어 주의 법 안에 있는 놀라운 진리를 보고 깨닫게 하소서. 아멘으로 순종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 되게 하소서. 아멘. 고백한 대로 사시기를 축원합니다. 시편 20편에 보면 어떤 사람은 병거, 어떤 사람은 말을 의지하나 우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리로다. 그들은 비틀거리며 엎드러지고 우리는 일어나 바로 서도다 했습니다. 한평생을 사는데 두 가지 방법이 있지요. 하나는 병거 혹은 말을 의지하며 사는 법입니다. 어려운 일을 만나면 보호받고 피하는 수단으로 병거, 마차, 말, 다시 말해서 힘이 될 것이라고 여겨지는 사람이나 도구를 의지하는 것을 말합니다. 또 하나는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며 사는 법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며 도움을 구하고 안전함을 얻은 사람은 하나님을 자랑하며 살게 되어 있습니다. 물론 병거, 전차나 말이 우리를 보호할 때도 있지요. 그 둘이 전혀 무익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알고 경험하면 병거와 말보다 훨씬 든든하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자랑하며 살게 됩니다. 여러분들은 하나님을 자랑하며 사시기를 축원합니다. 본문에는 하나님을 알지 못했다가 알게 된 여인이 나옵니다. 하나님은 아브람과 사래에게 자녀를 약속하셨습니다. 이 아브람은 후에 아브라함으로 이름이 바뀌고 사래는 후에 사라로 이름이 바뀝니다.
그러나 아브람과 사래 이 두 사람은 노년이 되어서도 자식을 갖지 못했습니다. 그러자 사래는 당시 풍습에 따라 애굽 출신의 여종 하갈을 남편에게 첩이 되게 했습니다. 아브람은 하갈과 동침하여 아이를 갖게 되었죠. 그러나 갈등도 시작되었습니다. 임신한 여종 하갈은 주인인 사래를 멸시했습니다. 그러자 사래는 남편을 탓했고 그리고 하갈을 학대하기 시작했습니다. 학대가 얼마나 심했던지 주인의 학대를 참지 못한 하갈은 사래를 피해서 도망쳤습니다. 그때 하나님의 사자 천사가 사래의 여종 하갈아 하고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여호와의 사자 천사가 그에게 이르되 네 여주인에게로 돌아가서 그 수하에 복종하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사자는 하갈에게 무턱대고 돌아가라고만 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내가 네 씨를 크게 번성하여 그 수가 많아 셀 수 없게 하리라. 네가 임신하였은즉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이스마엘이라 하라. 이는 여호와께서 네 고통을 들으셨음이라. 본문 이전의 성경을 보면 하갈은 하나님의 이름을 말했다는 기록이 없습니다. 주인 아브람과 사래가 대화 중에 하나님의 이야기를 나눴다면 그것을 아마 하갈이 들었을 것이고 그것이 하갈이 하나님을 아는 전부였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하갈을 아셨습니다. 하갈의 이름은 물론이고 왜 도망쳤는지, 왜 길에서 헤매고 있는지, 무엇 때문에 고통 중에 있는지 다 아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자가 여호와께서 네 고통을 들으셨음이라 했습니다. 그러므로 주인에게 돌아가라는 하나님의 명령은 하갈을 잘 아시는 하나님이 하갈에게 제시한 해결책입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을 살피시고 계심을 안 하갈, 나를 아시는 하나님, 나를 지켜보신 하나님을 안 하갈이 그제서야 하나님의 이름을 말합니다. 하갈이 자기에게 이르신 여호와의 이름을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이라 하였으니 이는 내가 어떻게 여기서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을 배웠는고 함이라 했습니다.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 나를 지켜보시는 하나님, 나를 감찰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히브리어로 엘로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이란 뜻 엘과 목격, 광경 뭐 이런 뜻을 가진 로이가 결합된 말이에요. 엘로이. 시편 11편 4절에 보면 다윗은 하나님을 이렇게 노래했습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는 그의 성전에 계시고 여호와의 보좌는 하늘에 있으며 그의 눈이 인생을 통촉하시고 그의 안목이 그들을 감찰하시도다.
그의 안목이 그를 감찰하셨다. 눈여겨보셨다. 살피셨다. 꿰뚫어 보셨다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 예배하는 성전에 계시고 하나님의 보좌는 하늘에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안목과 관심은 성전에만, 예배하는 장소에만, 하늘에만 있지 않았습니다. 어디서든지 우리의 삶을 보시고 살피십니다. 어디서든지 우리를 보시고 살피시는 하나님을 믿어야 합니다. 예레미야 선지자가 고백했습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나를 아시고 나를 보시며 내 마음이 주를 향하여 어떠함을 감찰하신다 그랬어요. 우리를 아시고 보시는 하나님은 우리 마음이 어떤지도 알아요. 진짜로 하나님을 향해 있는지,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져 있는지 우리의 마음도 아신다 그랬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예수 믿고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로 이 땅에 산다면 하나님이 나를 살피신다, 감찰하신다 하는 엘로이의 신앙을 가져야 합니다. 그런데 어떻습니까? 악인들은 하나님의 존재를 부정합니다. 그래서 악인은 그의 교만한 얼굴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이를 감찰하지 아니하신다며 그의 모든 사상에 하나님이 없다 하나이다. 하나님이 없으니까 하나님이 감찰한다는 거, 하나님이 지켜보신다는 거 믿지 않는 거죠. 감찰이 뭐죠? 감찰. 공무상의 비위나 비행에 대해서 조사 또는 감독하는 일을 감찰이라고 그래요. 살피시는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으면, 감찰하시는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으면 하나님이 계시지 않으니까 당연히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자기가 자기 삶의 주인이 됩니다. 하나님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성경은 그런 사람을 뭐라고 표현했느냐? 악인이라고 그랬어요. 악인. 그리고 그 얼굴이 교만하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이 안 계시다고 믿는 사람은 얼굴이 교만하대. 오늘 집에 가서 거울을 한번 봐요. 그 얼굴이 어떤지. 이사야 49장 15절에 보면 여인이 어찌 그 젖먹는 자식을 잊겠으며 자기 태여서 난 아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겠느냐. 그들은 혹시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할 것이다. 여인이 어찌 자기 젖을 빠는 자식을 잊겠습니까?
자기 태에서 자라서 태어난 아들을 어떻게 불쌍히 긍휼히 여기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요즘 보면, 뉴스를 보면 자기 배로 낳은 자식을 죽이는 부모도 있어. 그 짐승만도 못한 거지. 응? 자기가 낳은 자식을 어떻게 소홀히 하며 어떻게 버리겠어요? 부모라면 자식이 어디 아프다고만 해도 가슴이 아프고 찢어지는 거 아니에요? 차라리 내가 아픈 게 낫지. 그런 생각 갖는 게 부모 아닙니까? 저는 지난 고난주간에 50년 만에 혈육을 만났습니다. 50년도 훨씬 전이죠. 제가 고등학교 2학년, 3학년, 대학교 1학년 때는 우리 집이 상당히 어려웠습니다. 서울 변두리의 개천 옆에 판자촌에 살았습니다. 할머니하고 우리 삼남매하고 그리고 사촌 여동생이 같이 있었습니다. 4살인지 5살인지 그랬습니다. 밤이 되면 식구들이 다 누워서 자기도 불편한 판잣집에 살았습니다. 저는 대학에 입학하고 군대를 지원했습니다. 그래서 대학교 1학년 때 군대를 갔습니다. 첫 휴가를 나와보니까 사촌 동생이 없어졌습니다. 그래서 제가 찾았어요. 그 동생 어디 갔냐고. 너무 살기가 어렵고 그러니까 우리 아버님이 그 동생을 입양을 보냈던 것 같습니다. 저는 그 뒤로 기회가 될 때마다 그 동생을 찾았지만 찾을 길이 없었어요.
그런데 50년 만에 그 동생을 만났습니다. 서울의 호텔에서 만났는데 딱 보는 순간 제 사촌이라는 걸 알았습니다. 어릴 때 입양을 갔으니까 한국말은 한마디도 못합니다. 둘이 끌어안고 한참 울면서 이야기를 하는데 그 동생이 저에게 반복적으로 묻는 게 나는 버려진 거냐고. 나는 버려진 거냐고. 왜 나만 입양이 됐냐고. 그래서 제가 설명했습니다. 그때 너무 어려웠고 너무 살기가 힘들었다. 그래서 네가 믿을지 모르지만 가난한 사람들이 모여 사는 판잣집에 우리가 살았고 나도 서둘러 군대에 지원해서 가야 했다. 그러니까 너를 입양 보낸 것은 너를 위해서, 너의 삶을 위해서 아마 보냈을 것이다. 많이 설명했습니다. 그런데 저하고 마주 앉는 동안 주스 한 잔도 안 마시는 겁니다. 제가 2시간 동안 서툰 영어로 여러 가지 상황을 설명하고 눈물로 헤어졌습니다. 그리고 또 연락을 하는데 답이 없어요. 그러다가 소식이 오기 시작했습니다. 올 가을에 다시 저를 만나러 오겠답니다. 그리고 내년 봄쯤에는 자기가 사는 네덜란드로 오라고 연락이 왔습니다. 저는 설교 준비하면서 이 생각 때문에 설교 준비를 잘 못했습니다. 나는 버려진 거냐고. 난 버려졌냐고. 왜 나만 보냈냐고. 반복해서 묻던 그 동생의 얼굴이 자꾸 떠올라서 많이 힘들었습니다. 성경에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여인이 어찌 그 젖 먹는 자의 자식을 잊겠고 자기 태에서 난 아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겠느냐? 그들이 혹시 잊을지라도, 너를 낳은 부모가 잊을지라도, 너를 길러주지 않는다 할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할 것이라. 나는 너를 잊지 않을 것이다. 살피시고 감찰하시는 하나님.
하나님은 단순히 살피는 것으로 끝이 아니라 역대하 16장 9절 말씀에 여호와의 눈은 온 땅을 두루 감찰하사 전심으로 자기에게 향하는 자들을 위하여 능력을 베푸신다 그랬어요. 감찰하시는 하나님은 하나님을 향하는 사람들에게 능력을 베풀어 주신다고 했습니다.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향해 있습니까? 하나님이 능력 베풀어 주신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기도하는 거예요. 그래서 믿고 기도하라는 겁니다. 사람들이 얼마나 교만합니까? 자기 몸 건강하면 뭐 덤벼라 뭐. 얼마나 교만하면 내 주먹이나 믿어라. 조금 형편이 나아지면 가진 돈 가지고 잘난 척합니다. 돈 좀 벌면 사람들이 가고 싶은 여행이 있죠. 한국 사람들 좋아하는 크루즈 여행입니다. 크루즈 여행 해보셨습니까? 초호화 여객선을 타는 겁니다. 저희 처가 집은 텍사스에 사는데 어느 날 처가 식구들이 텍사스 휴스턴에서 멕시코까지 크루즈 여행을 간다는 거예요. 제가 만사를 제쳐놓고 따라갔습니다. 돈도 안 드는데 왜 안 따라가겠어? 이야, 계속 먹을 게 있어. 계속 댄스 파티가 있고 계속 노는 게 있어. 공연이 있고. 그런데 저는 그렇게 갇혀서는 못 살겠더만. 재미도 없고 먹는 것도 한계가 있지. 배부르면 그만이지 뭐 음식이 산더미 같이 쌓여지고 없는 게 없고 안 되는 게 없더라고요. 그래서 사람들이 죽기 전에 마지막으로 해보고 싶은 여행이 크루즈 여행이죠. 그런데 여러분, 그 호화 유람선 크루즈에 보통 사람들이 상상하지도 못했던 시설이 있습니다. 뭘 것 같습니까? 크루즈에 그 호화 유람선마다 영안실이 있습니다. 왜 그런지 아십니까? 해마다 크루즈 여행을 하다가 죽는 사람이 평균 200명이에요.
크루즈 여행으로 즐기자, 돈 좀 쓰고 오자 그리고 가는데 그 배에서 죽는 사람이 해마다 200명. 그래서 작은 배에는 영안실이 2개, 큰 배는 영안실이 10개쯤 있다고 그래요. 여러분, 크루즈 여행 가려면 유서 쓰고 가세요. 혹시 돈 많으면요, 교회에다 다 바치고 크루즈 여행 가. 교회에서 아름답고 귀하게 쓸게. 가장 럭셔리한 호화 여행을 떠날 때도, 그렇게 돈이 많아서 즐길 때도 사람은 자기의 생명을 어떻게 할 수가 없고 자기 인생을 좌우할 수가 없는 거예요. 누가 그 여행을 떠났다 그 배에서 죽을 줄 알고 가겠어요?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의 삶 전체를 하나님께 맡겨야 합니다. 살피시고 돌보시는 하나님을 의뢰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구해야 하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의 뜻을 받도록 순종해야 합니다. 여러분, 가정에 어려움이 있으십니까? 일터가 어려우세요? 힘든 환경과 형편 때문에 괴로우십니까? 살아갈 날이 명확하지 않아서 캄캄해서 어렵습니까? 제가 어릴 때처럼 가난해서 돈이 없어서 어려우십니까? 괴로움을 당하고 계십니까? 하갈도 그랬습니다. 얼마나 얼마나 힘들었으면 도망쳤겠어요. 여러분, 그런 적 없어요? 다 때려치고 도망가고 싶다. 하갈이 그랬습니다. 그러나 살피시고 감찰하시는 하나님은 네 고통을 들었다 하셨습니다. 하갈은 순종하고 돌아갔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약속을 믿고 생명을 낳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향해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 엘로이, 그 하나님을 고백했습니다. 오늘 우리가 예배하는 하나님, 오늘 내가 믿고 의지하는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 나를 살피시고 감찰하심을 믿어야 합니다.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평안을 주시고 힘을 주시고 소망을 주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엘로이 하나님을 믿고 고백할 뿐 아니라 엘로이 하나님을 의지하고 사는 겁니다. 시편 121편 말씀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 모든 환난을 면하게 하시며 또 네 영혼을 지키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우리 한번 따라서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한 번 더 합니다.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여러분, 버림받았다고 생각하십니까? 하나님은 버리시지 않으셨습니다. 여러분, 많이 가졌다고 생각합니까? 다 이루었다고 생각합니까? 어느 날이 그날인지 모르는 거예요. 자신의 경험, 지식, 힘, 돈, 그것만 의지하지 말고 살피시는 하나님께 맡기고 살피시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살피시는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복된 삶의 주인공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우리 다 자리에서 일어나겠습니다. 오늘 말씀 생각하며 찬양할 텐데 가슴에 손을 얹고 따라합니다. 하나님은, 더 크게 합니다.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기가 자기에게 말하는 거야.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우리 같이 찬양하겠습니다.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너의 우편에 그늘 되시니 낮에 해와 밤의 달도 너를 해치
처음부터 하나님은 너를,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너의 우편에 그늘 되시니 낮에 해와 밤의 달도 너를 해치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너의 환난을 면케하시니
너의 환난을 면케하시니 그가 너를 지키시리라. 너의 출입을 지키시리라.
눈을 들어
눈을 들어 산을 보아라. 너의 도움 어디서 오나. 천지 지으신 너를 만드신 여호와께.
눈을 들어 산을 보아라.
눈을 들어 산을 보아라. 너의 도움 어디서 오나 천지 지으신 너를 만드신 여호와께.
우리 두 손 들고 눈을 들어 산을 보아라.
눈을 들어 산을 보아라. 너의 도움 어디서 오나 천지 지으신 너를 만드신 여호와께로다.
전능하신 하나님, 또 한 주를 살려 합니다. 우리의 삶이 힘들고 어려워도, 버림받은 것 같아도, 멸시당하고 천대를 받는 것 같아도 살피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내 뜻, 내 주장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가르치시고 생각나게 하시는 성령의 교제하심이 거룩한 주일 예배드리고 돌아가는 모든 성도들과 저들의 가정과 일터 위에 같이 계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